샬롬, 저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노래하는 김은용 순장입니다. 다음 주가 개강이네요. 다들 개강 준비 잘하고 계시나요? 저는 캠퍼스에서 대표단을 섬기고 있는데요. 신입생 사역하느라 아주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국의 캠퍼스에 수많은 이사학번 신입생들이 잘 접붙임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시편 22편은 메시아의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자세하게 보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통받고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1절 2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여 라고 반복해 부를 정도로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고난을 받아도 내버려 두셨습니다. 돕지 않으셨습니다. 울부짖어도 응답치 않으셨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고난은 예수님의 고난의 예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대속의 고난이셨습니다. 이어서 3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믿음이 있었기에 가질 수 있었던 태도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면 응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에서 건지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혜로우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실 것입니다. 6절에서 8절을 보면 다윗은 본인을 벌레라고 표현할 만큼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당하고 멸시를 받는다고 고백합니다. 앞에서 살펴봤듯이 다윗의 당한 고난은 메시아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실 고난을 예표합니다. 이처럼 벌레같이 천해진 상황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대적자들은 거칠고 힘센 황소같이 또 잔인하고 위협적인 사자같이 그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심신으로 약해져 그의 생각, 힘, 감정, 용기가 다 쏟아져 버린 것 같아 죽음 앞에 있는 자와 같았습니다. 그러한 고난 속에서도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사람들에게 권합니다. 26절에서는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에서 건짐받은 성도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먹고 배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다윗은 땅의 모든 끝, 곧 만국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열방의 모든 족속, 즉 세상의 모든 족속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저는 대표단 사역을 2년째 하고 있고 현재는 대전지구 총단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쁨으로 사역을 하고 있지만 현실적인 힘듦에 부딪힐 때가 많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고 사역을 하면서 회의감이 들 때도 많았습니다. 수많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 같아 원망할 때도 많았지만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각자 맡겨진 사역을 하면서 힘들 때가 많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망스러울 때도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전국의 풍삶 독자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샬롬.